영 점 이 초 나오더라.
<laughs> 아, 영상 봤어?
내가 조금 더 끼부릴 걸 그랬나?
그래, 얼굴 이제 다음에 얼굴 출연하자. 예. 내가 너무 더럽다.
에, 나도 더러울걸?
엄청 깨끗해 보여. 일기 쓰기.
무슨 일?
노딱. <laughs>
너 딱 이러고 있다.
지원이 저 당황한 표정 봐.
아, 좋다, 재질.
하나, 둘, 셋. 오.
쓱 이렇게 쓱 해서 먹는 거예요. 아시겠어요?
네, 아시겠습니다. 이케아 왔어요. 나 팔 찍어도 돼?
응.
후. 하트.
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. 미착용 시 범칙금이 부과됩니다.
하나, 둘, 셋. 이렇게. 이게 나, 이게 나. 손. 바람이 많이 불어요. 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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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. 왕. 예. 걸어간다.
아, 나이스.
그래. 어.
안 찍어요.
뭐야, 동영상.
나도 찍을래. 너 사진 안 찍는 유진 씨가.
안 썩게 다들 조심하세요.
나도. 아, 붙어야 돼. 시작, 네.
지켜보는 개귀엽다. 어딨지? 어디? 띠리띠리띠리. 여보세요? 어. 여보세요? <laughs> 손만 있었네?
안 먹어. 나 떡볶이 안 좋아해.
진짜? 아, 타고 가는 중. <laughs>
쟤는 잘 안 보이는 프로필이야.
뭔데? <laughs> 요런 거, 요런 거 캐드. 폴짝폴. 펭귄 그 거북이. <laughs> 귀여워. 우와, 나 안에 들어가서 위를 찍어야지. <gasps> 야, 대박. 우와, 야, 대박. 근데 애기들이 작게 보여. 무섭잖아. 어, 떨어졌다, 저 상어. 대창? 대창덮밥. 스테이크 덮밥. <laughs> 너 말이 막 찍혀. 귀엽다. 봐봐, 약간 난쟁이 그거 같다. 마루미 아리, 아리엔탄가? 아리에티 같아.
먼지같이 생겼지만 이걸 여기서 보면 건물이 되죠. 느낌이 있어. 신기하다. 이게 이렇게 되는 거지. 볼펜으로 약간 끄은 것 같은데 신기하다. 콘크리트 같기도 하고 쓰리디로 만들었나? 약간 쓰리디 필라멘트로 한 것 같이 생겼어요. 쓰리디 펜으로. 얘는 이름이 뭐야? 행복을 찾아서래. 그래, 이런 걸 보면 행복이지. 고양이 목주름 진 거 봐봐. <laughs> 신기하다. 해파리 같아. 하지만 선인장이네. 왜 저거 두 개는 불이 꺼졌지? 음, 토끼도 있다. 이거 딱 감성인데, 감성.
어? 엄마, 엄마.
토끼가 왕 토끼를 보고 있어.